자, 동영상. 아니, 가만히 있어 봐요. 다시. 자, 오늘 수업 두 번째 수업 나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삼각 스텝 하잖아요. 남자분들. 왜 할까요? 혹시 아셔요? 모르지요? 응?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삼각 스텝을 왜 하냐면 보세요. 삼각 스텝 하고 삼각 스텝 하고. 자, 여자가 왔다리 갔다리 하기 위해서는 삼각 스텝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해됐지요? 많이 뒤로 가면 안 돼요. 알았지요? 자, 그 다음 보세요. 뒤로 나올 때 여자 머리가, 여자 머리에 내 손이 있어야 돼요. 다시 가볼게요. 자, 보셔요. 뒤로 여자 머리 보고, 요거로 보세요. 뒤로 살짝 돌려주고 서요. 그 다음 이 여자 손이랑 저랑 요렇게 90도가 돼야 돼요. 배꼽에, 제 배꼽에 여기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자, 보셔요. 언니 앞에 와 보셔요. 자, 요거는 안녕하십니까. 악수손이잖아요. 악수손이 한 번도 안 바뀌어야지 안 불편한데, 언니들은 돌 때 그대로 우산 써주세요. 언니들 우산 써주세요. 손 바꾸지 마셔요. 자, 보셔요. 언니 쪽. 자, 다시 보세요. 자, 보세요. 뒤로 여자, 여자 머리 보고. 자, 제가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죄송해요. 자, 보셔요. 제 손을 보셔요. 제 손 보셔요. 뒤로 여자 머리 보고, 아이 편해라. 요렇게 좀 해주셔요. 자, 다시 가봐요. 다시 가봐요. 자, 보셔요. 시작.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우리 초보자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 하면, 자, 보셔요. 이걸 당겨, 이렇게. 어차피 여자들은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뒤 이렇게 가지 마셔요. 보기도 흉하잖아요. 여자 머리가 여기 없는데 왜 여기까지 왜 가냐고. 우리 초보들. 뒤로 이래 이래 이래. 아우, 그럼 너무 여자 불편해요. 항상 다섯에 있는 여자 머리에 손이 있어야 돼요. 자, 각도 보셔요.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얼마나 편해요. 이해됐지요? 자, 다시 가볼게요. 자, 다시 시작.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여자 머리 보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많이 뒤로 가지 마셔요. 많이 뒤로 가게 되면, 지금 우리 초보자가 많이 뒤로 가게 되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돼요. 절대로 뒤로 가지 마시고 보세요. 원래는 이 발코가 이 발 있잖아요. 이 반족만 뒤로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보셔요. 거의 보세요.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앞으로, 죄송해요. 시작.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됐죠? 연습할 때는 크게도 상관이 없는데 언니랑 할 때는 반족씩 하세요. 반족씩. 뒤로 앞으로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언니 감사하고요. 잠깐만요. 자, 남자들 스텝 할 때 우리가 지금 2일차잖아요. 연습할 때 보세요. 네 발 걷고 왼발, 네 발 걷고 왼발, 네 발 걷고 왼발. 원래는 이거부터 연습을 하고 하세요. 네 발 걷고 왼발 세워. 왜? 그래 이 발이 나가니까. 네 발 걷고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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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 걷고 왼발. 됐지요? 수업 마칠게요. 끝.
감사합니다.